싫어. 천도제도 싫고 악기는 더더 더 싫어. 난 그냥 내 식대로 내 한 풀고 그러고 올라갈 거야. 꼭 그럴 거야. 야, 나봉선! 할머니! 뭘 그렇게 놀래, 이 뛰기로. 이제 익숙할 때도 되지 않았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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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지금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지금 시간이 없어.
아,
이판사판이야 지금.
아, 그, 그게 무슨 말이야?
어? 네 허락 같은 거 받을 시간이 없다고. 이제 나 들어갈게. 어?
어, 미쳐, 미쳤어?
나 지금 시간이 없다고. 악기 되게 생겼다니까. 나.
이게 나랑 무슨 상관이야?
야! 야! 야, 좀! 나 악기 되면 네가 책임질래?
아, 아니, 근데 내가 왜? 나, 나 아끼고 뭐고 몰라.
야, 너 그렇게 말하면 안 되지. 너 서울 시민으로서 도의적인 책임이란 게 있잖아. 너 악기가 이 사회에 얼마나 나쁜 영향을 끼친지 알면 너 그렇게 말 못할 걸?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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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나, 나 서울시민 아니야. 나 충, 충청도민이야.
그래, 같은 한국인, 같은 배달의 자손.
아, 몰라, 몰라.
야, 야, 충청도매. 야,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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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들어간다.
아, 안 돼! 아!
야, 거기 안 서. 어, 야, 너 진짜. 어, 야, 야, 야. 아하, 간만에 이거 승부욕에 불을 지피네. 나도 운동신경 꽤 좋거든? 어? 강셰프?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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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지 마.
강셰프이 왜 여기 있어?
아, 아니야.
어, 야, 너 설마.
아니야.
뭐가 아닌데?
아이, 그, 그냥 다 아니야.
아, 너 설마.
아, 아니야.
진짜? 아니, 언제부터? 그동안 쭉 좋아했던 거야? 혼자? 짝사랑? 아, 이야, 너도 참 징하다. 그래서 그렇게 구박을 받는데 버티고 있었구만. 음, 이제 대충 감이 오네. 하, 원래 짝사랑은 내 전문인데. 야, 나봉선. 차라리 잘 됐다. 이왕 이렇게 된 거 우리 상부상조하자. 강선우, 그 자기 잘난 맛에 사는 남자, 내가 네 남자 만들어줄게.
그게 무슨 말이야?
보아하니 네 성격에 셰프한테 죽어도 못 들이댈 테고, 그렇다고 셰프이 먼저 너를 봐줄 리도 없고. 내가 대신 꼬셔준다고.
왜?
왜긴, 나 처녀귀신이잖아. 처녀귀신이 한을 풀려면 양기남이 필요한데 셰프이 바로 양기남이거든. 그러니까 나는 한을 풀고 이승을 하직하고 너는 셰프랑 서로 윈윈하는 거지. 어때?
아니, 그래도 그거.
그래도 그건이 아니에요, 이 답답한 아가씨야. 어? 너 강셰프 누구 좋아하는지 알아? 이 피디 좋아해요, 오래전부터. 근데 이 피디 솔로지? 남녀 사이에 눈 맞는 거 시간 문제지? 까딱 잘못하면 강셰프 날라가지. 안 되지, 안 되지.
그리고 뭐 이제사 얘기지만 네가 강식 옆에 있게 된 것도 다 내 덕 아니야? 너 내 캐릭터 알지? 밑도 끝도 없이 들이대는 거. 열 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남자가 없어요. 그리고 셰프도 요즘은 네 생각 끔찍히 하고 말이야.
그래도 그래도 그건 아니야. 나 그런 식으로 셰프 차지하고 싶진 않아.
<laughs> 아니 왜? 내가 네 몸 가지고 한 푸는 게 그렇게 찝찝해? 네가 지금 이것저것 가릴 때가 아니야. 어? 강식 네 남자 만들어야지. 어?
아, 아니야. 그래도 아닌 건 아닌 거야.
야, 남홍선! 어이 나씨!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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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홍... 아, 나 저 뛰기를 진짜. 아니 나 같으면 그냥 좋아요 얼씨구 하겠구만. 저거 은근 보수적이야 저거.
뭐야? 소영이야?
어, 강선우다. 아, 아.
어, 어, 어. 야, 너, 아유, 아유. 술 많이 마셨어? 아, 그 남자랑 여태껏 마신 거야?
아니, 나 혼자 마셨는데? 열받아서 그냥 나 혼자 좀 마셨다고. 이래저래 기분이 좀 그렇네, 오늘. 아, 아, 아.
어, 야, 야, 야. 야, 너 많이 취했다. 내가 데려다 줄게.
아니야, 아니야. 잠깐만. 내가 데려다 달라고 여기 온 게 아니고 이왕 쪽팔린 거 하나만 더 묻자, 강선우. 넌 진짜 아무렇지도 않지? 내가 딴 남자랑 같이 있는데도? 난 네가 그 아무것도 아닌 네 보조 걔 걱정하고 신경 써주는 것만 봐도 막 질투가 나고 막 그러는데 넌 안 그래? 아니야, 전혀?
갑자기 왜 그래, 소영아.
그래, 맞아. 나도 그게 화가 나. 갑자기 왜 이러는 거니, 나? 근데 난 그렇다고 치고 너는? 너도 내가 그냥 친구이기만 한 건 아니지? 그치?
소영아.
처음 뵙겠습니다. 나봉선입니다.
너 강실 누구 좋아하는지 알아? 이 피디 좋아해요. 오래전부터. 까딱 잘못하면 강실 날라가지. 안 되지, 안 되지.
야, 귀신! 나 할 말 있어! 아, 왜 찾을 게 없어? 야! 나 진짜 할 말 있어! 어디 간 거야? 야!
하나, 나도 모르겠다. 천도제로 올라가든 악기가 되든 뭐든 되겠지 뭐. 이 떼기를. 뭐야? 나봉선이네?
너 찾아다녔어.
날? 나 찾아다녔다고?
너, 너 한참 찾았다고.
아니 왜? 가라고 불까지 막 싸지르면서 쫓아낼 땐 언제고 날 왜 찾아오셨을까 우리 보수적인 벽창호 나봉선 양이.
허락할게, 내 몸에 들어오는 거.
어?
나한테 빙의하라고. 셰프님 내 걸로 만들어줘.
아니, 아니 그니까 지금 네 말은 네 몸에 빙의를 해라, 네가 허락한다 이런 말인가 지금? 너 이기 집에 너 진짜 잘 생각했어! 잘 생각했어 나봉선! 아유 이뻐! 아! 아유 이쁜 걸! 우리 이제 친하게 지내자. 어? 언니라고 불러, 언니라고. 저기야, 우리 식당.
아, 진짜 가까웠구나, 우리 가게랑.
그렇더라. 어, 저기 우리 아버지. 사람 좋고 인정 많아서 맨날 손해만 보는 바보 같은 우리 아버지. 저렇게 보여도 예전엔 꽤나 맛집이었다? 점심때면 택시들이 줄을 쫙 서서 기다릴 정도였다고. 꼭두 새벽부터 일어나서 준비하고 밥 팔고 배달 가고 진짜 바쁘게 살았었네. 아, 이렇게 일찍 죽을 거 알았으면은 남들처럼 놀 거 다 놀고 애인도 좀 사귀어보고 그렇게 살걸.
근데 왜 죽었는데? 물어봐도 돼?
몰라. 죽었을 때 기억이 없어. 너무 갑자기 죽어서 그랬나 어쨌나. 근데 넌 갑자기 마음이 왜 변했는데?
아, 옛날에는 그냥 바라만 봐도 좋다 그랬는데 욕심이 나, 셰프님한테.
잘했네. 잘했어. 어? 너도 욕심도 좀 내고 큰 소리도 좀 치고 사람답게 살아봐야지 나봉선. 우리 잘해보자.
잘해보자.
이렇게 된 이상 우린 이미 한 몸이나 다름없어. 내 한 풀고 네 짝사랑 쟁취하는 날까지 자웅동체 혼연일체. 응?
그거 진짜 자웅동체는 아닌 것 같아.
그럼 그거 빼고 아무튼 잘해보자고. 너도 성격 개조도 좀 하고 기도 좀 펴고. 파이팅!
파이팅!
더 박력 있게 파이팅! 파이팅!
하, 시원하다.